펀디엑스 홀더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. 드디어 개미 털기가 끝났습니다. 이제 찐상승 보여줄 거고 바로 마지막 상승 어마어마한 폭등이 나올 건데요. 지금 세력들이 급락을 시킨 후에 다시 밑에서 이 차 매집을 하는 정황이 발견되었습니다. 한마디로 한 번 더 올려서 크게 먹겠다는 건데 원래 여러분들 모든 급등 코인들은 두 번은 올려야 끝이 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한 번 상승 나왔고 한 번 뺐고 두 번째 상승 보여준 다음에 하락이 나올 거니까 여러분들이 요번 두 번째 상승에 수익 낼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 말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. 세력들이 이천억 넘게 순매수를 한 게 확인이 됐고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대폭등 나오고 개미들한테 물량 다 넘기고 끝난다는 거죠. 여러분들 지금까지 물려 계신 분들은 큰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 근데 다만 오늘 못 나가면은 정말 큰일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마지막 대반등 나오고 피날레 가니까요. 여러분들 꼭 제 얘기 집중해주세요. 지금부터 차트 보여드릴 건데요. 어제 엄청나게 급락 이후에 지금 바닥에서 요러한 매집이 나왔죠. 딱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이 요걸 보셔야 돼요. 맞습니다. 이게 세력들이 하락시키다가 한 번의 물량을 꿀꺽 다 먹었다는 얘기예요. 여러분들이 거래량을 보면은 세력을 알 수 있습니다. 올라갈 때 거래량 한 번도 안 터지죠. 결국은 급락시킨 다음에 반등 나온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졌죠. 그러니까 세력이 여기서 이 차 매집을 진행했다. 결국 이 차 매집을 기준으로 다시 한번 급등을 내면서 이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 나올 겁니다. 그 마지막 상승이 바로 오늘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반드시 체크하셔야 수익 낼 수 있습니다. 지금 자금 추적 사이트 보면은 중국에서 우리나라로 자꾸 이더리움이랑 트론이랑 유에스디티 들어오죠? 이게 다 매수하려고 돈이 들어오는 거거든요. 이더리움이랑 트론 유에스디티 같은 거는 거의 다 펀디엑스 코인 살려고 들어온 돈이 엄청나게 많다는 겁니다. 이게 뭐 뜻이냐? 지금 마지막으로 펌핑하고 팔아먹으려고 하는 게 딱 보이죠. 그리고 지금 지갑 주소만 봐도 중국계 주소가 계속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결국은 중국 애들이 한번 크게 다시 올려주고 싹 팔고 나간다는 것이죠. 여러분들 그러니까 지금 정신만 차리면 됩니다. 매일 아침만 되면 많은 분들에게 연락이 옵니다. 구독자분들이 이렇게 벌 수 있었던 건 저한테 들어오는 정보 덕분이죠. 제가 비록 유튜버이지만 나름 해외에서 알트코인으로 많은 수익을 보고 있는 사람입니다. 제 구독자분들이 알면 좋겠다 하는 정보를 모아서 그때그때 알려드리고 있고 구독자가 수익 인증한 사진들 증거로 보여드립니다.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영상 종료하셔도 됩니다. 현재 제가 운영하는 텔레방 들어와서 수익 보시고 싶으신 분들 코인 투자로 물려 계신 분들 모두 공일공 삼구칠공 사구오육 번으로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삼 분 안에 초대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. 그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가격이 상승하는 시간이 언제인지, 그리고 상승시킬 때 고점이 언제인지 요거 두 개만 알아도 여러분들 수익 보고 나올 수 있는 거죠. 결국은 고점 구간까지 물린 분들은 다 나올 수 있고 오히려 수익 볼 수 있습니다. 최고점 구간에 있는 분들은 제가 책임 못 집니다. 죄송합니다. 그래도 여기 있는 분들도 여기까지 왔을 때 정리하셔야죠. 오늘이 마지막 기회란 말이죠. 여러분들 제 말만 꼭 들어야 되고 저 같은 경우에 급등코인 전문가이기 때문에 급등코인에 관해서는 제가 대한민국 일 등입니다. 그래서 제가 세력들 정보 많이 갖고 왔습니다. 중국계 세력들은요, 정보가 많이 누출되고 여러가지 정보가 많이 돌아다니기 때문에 제가 정보를 빠르게 얻을 수 있었고요. 마지막 폭등 시작 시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어디까지 올리는지 제가 이 비밀 정보 두 개를 갖고 왔으니까요. 여러분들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. 오늘이 마지막이에요. 여러분들 제 영상 보자마자 바로 문자 보내주셔야 됩니다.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칠공 사구오육 번으로 폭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주시면은 탈출도 하고 수익도 크게 낼 수 있는 정보 드리니까요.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 내고 나올 수 있게 반드시 비밀 정보 체크하셔가지고 안전하게 나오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. 저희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추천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, 좋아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은 급등 정보를 공유해드렸고 전 다음에는 더 좋은 정보로 돌아올게요. 감사합니다. 문자 주시기 어려운 분들은 구글폼 링크도 있습니다. 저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수 있는 방법만 필요할 뿐 전화번호가 중요하지 않습니다. 영상 더보기란에 구글폼 링크를 들어가면 보이시는 것처럼 구글폼이 나오고 필요한 정보 받고 싶은 걸 체크하시고 소통이 가능한 번호 입력해주시면 됩니다.